청아 씨, 그리고 이동건 씨, 전효성 씨, 그리고 김철규 감독님이 자리하고 계십니다. 네, 자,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귀한 발걸음 해주셨는데 우리 박규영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좋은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셀러브리티에서 서아리를 맡은 박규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강민혁 씨.
네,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셀러브리티에서 한준경 역을 맡은 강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청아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셀러브리티에서 윤시연 역할을 맡은 이청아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동건 씨.
네, 반갑습니다. 이동건입니다.
효성 씨.
네, 어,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 셀러브리티에서 오민의 역할을 맡은 전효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철규 감독님.
네, 안녕하세요. 셀러브리티 연출을 맡았던 김철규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어, 셀러브리티는 유명세가 곧 돈이 되고 권력이 되는 세상 속에 어, 용감히 뛰어든 서아리라는 인물이 이제 다른 셀럽들을 마주하면서 보게 되는 그 셀럽들의 화려하고도 굉장히 치열한 민낯을 그리고 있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화려한 모습도 만날 수 있지만 그 이면에 감춰진 진실들도 만날 수 있는 작품인데 모두가 궁금했지만 사실 제대로 알 수 없었던 그 셀러브리티들의 세계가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굉장히 지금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데 배우분들은 또 어떤 매력에 이끌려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자, 효성 씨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일단 저는 처음에 대본을 읽었을 때 대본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음.
그래서 처음부터 대본 읽자마자 너무 욕심이 난다 싶었고, 이게 인플루언서의 세계를 메인으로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본능적인 욕망, 욕구 이런 것들을 내숭 없이 솔직하게 얘기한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끌렸고, 저 또한 요즘에 인플루언서 분들이 워낙에 영향력이 크다 보니까 도대체 어떤 매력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대세가 되는 걸까 궁금해져서 이 작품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네, 끌려서 <laughs> 하게 됐습니다.
그쵸. 음. 그런 마음에 엄청난 이끌림에 이동건 씨는 어떻습니까?
네, 저도 진짜 에스엔에스를 전혀 몰랐던 사람인데요. 이 셀러브리티
그리고 저를 쳐다보시는 건 예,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laughs> 동년배라 네.
공감해 주실 것 같아요.
예, 너무나 압니다. 예.
저는 에스엔에스를 이 셀러브리티라는 대본을 통해서 알게 됐다고 할 정도로 이 셀러브리티 대본 보고 음, 너무 매력적이었고, 와, 에스엔에스 안의 세상이라는 게 이렇게 정말 화려하고 멋지구나, 그거에 매료돼서 선택하게 된 것 같고, 또 김철규 감독님하고 꼭 한번 작업해보고 싶었던 그런 전 소원을 이뤘습니다.
마음이 있어요. 아, 소원을 이뤘다고 지금 표현해 주셨어요.
<laughs>
이청아 씨는요?
어, 저는 이 대본을 처음 봤을 때 진짜 이 에스엔에스랑 온라인이 배경이지만 굉장히 치열한 한편의 정치 드라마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진짜 인터넷 기사에서만 봤던 엄청 자극적인 이야기들이 이 대본 안에 굉장히 현실적으로 녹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서 어, 이거는 지금 시대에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다. 그리고 정말 회사에도 직장에, 뭐 회사에도 학교에도 이 온라인 안에도 정말 이 어떤 권력과 유명세를 위한 이 욕망들이 들끓는 이 대본에 저도 한번 꼭 참여해보고 싶었습니다.
또 새로운 세계였기 때문에. 네.
네.
강민혁 씨는요?
어, 네, 아무래도 에스엔에스라는 것들이 지금 저희 삶에 정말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뭐 쇼핑을 할 때도 그렇고요. 그냥 자기 전에도 그렇고 정말 생각 이상으로, 상상 이상으로 저희들 곁에 많이 다가와 있는 삶인데, 그런 것을 소재로 한 시리즈가 기획됐다는 것 자체로 되게 흥미를 많이 느꼈고 어, 이끌렸던 것 같습니다. 또 그 안에서도 어, 저희 셀러브리티 드라, 어, 시리즈만의 미스테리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그걸 또 어, 해결해 나가는 장면들이 이 드라마를, 이 시리즈를 계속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매력을 이끌어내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의 힘에 대해서 예, 말씀해 주셨어요.
네.
박규영 씨.
우선 제가 너무 존경하는 김철규 감독님의 작품에 출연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드렸고, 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사실 정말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지잖아요. 근데 더 이상 에스엔에스는 이제 뭔가 새롭다라기보다 이미 우리 세상에 너무 깊숙이 들어와 있어서 되려 없으면 좀 불편하다고 여겨지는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셀러브리티라는 대본을 봤을 때, 어, 그 에스엔에스라는 거에 정확한 면과 암을 동시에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고, 그 안에서 다양한 감정의 변화가 있는 인물을 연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 네, 너무 출연하고 싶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너무 익숙해져 있는데 그 명과 암에 대해서 또 정확히 만나볼 수 있는 작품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자.